다음은 4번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. 20명의 군인으로 구성된 부대가 강을 건너야 되는데 2명의 어린이가 탄 작은 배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배는 너무 작아서 2명 이하의 어린이, 2명 이하라는 건 2명이 탈 수도 있고 1명이 탈 수도 있다는 거죠. 또는 어른은 1명만 탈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강의 반대편에 다 보내고 어린이 2명은 원래 자리에 남기 위해선 어떻게 몇 번 움직여야 되느냐. 간단하죠. 이거는 뭐냐면 일단 군인이 건너야 되는데 아이들이 여기 있기 때문에 군인이 한 사람만 탈 수 있으니까 한 사람이 타서 건너가면 어떻게 돼요? 배가 돌아올 방법이 없죠. 그렇죠? 군인이 도로 돌아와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러면 의미가 없죠. 그러니까 반드시 그쪽에 배를 가져올 수 있는 어린이가 하나 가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 두 사람이 강을 건너 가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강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 두 사람이 타고 가야 돼요. 그죠? 한번 가야 됩니다. 그리고 건너오려면 한 사람은 남겨놓고 한 사람만 도로 타고 오면 되죠. 그래 어린이가 한 명이 여기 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서 뭐 어떻게 돼요? 군인이 이제 타고 가면 되겠죠. 군인이. 군인이 타고 가서 군인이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이 어린이가 다시 타고 오면 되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군인이 한 명이 건너간 거예요. 그 어린이 두 명은 원래 있던 자리에 다시 왔고. 다시 말해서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 그 다음에 또 똑같은 일을 반복해야죠. 그래서 뭐냐면 한 사람을 건너보내기 위해서 몇 번 얘네가 강을 몇 번 건넜어요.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네 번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몇 명이에요 이게? 20명의 어린이 건너가야 되니까 뭐예요? 네 번씩 네 번씩 20번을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80이 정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